모델이 가장 중요한 요건이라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세요?
글쎄요, 자기 연출법이라든가.
만약에 결혼해서 아들이 생긴다. 모델 시키시겠습니까?
글쎄요. <laughs> 그때 가봐야겠죠.
아, 이 패션쇼에도 연출이 필요한가 보죠?
예, 아주 중요하죠. 타이밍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
패션쇼가 어떤 것인가 좀 궁금해하실 것이고, 또 이 사실 패션쇼가 뭐 순간적으로 이렇게 빨리 진행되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발로 뛰는 현장에서는 그러한 모든 것을 여러분께 속속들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
그러면서도 긴장감을 느끼게 해주는 무게실 아주 제품입니다.
잠깐만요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뭐 하시는 겁니까?
지금 모델들 help하고 있습니다.
뭐해요?
모델들 도와주고 있다고요.
Help 한다고? <laughs> 이 패션에 관계되신 분들 영어를 참 많이 쓰셔갖고 저도 뭐, help 하시는군요. <laughs> 예, 어떤 helping을 하시는데요?
옷 입고 뭐야 추스리는 걸 여러 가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그러면 뭐 옷 매무새가 제대로 됐는지, 앞뒤 거꾸로 입는 거는 아닌지 그런 거 잘 도와주시는군요.
네.
어디 저 귀걸이 같은 거 달아주고 그러진 않으세요?
귀걸이도 달아드리고, 예. 또 이제 뭐야 쇼 같은 그런 것도 이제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해드리고 있어요.
얼마나 되셨어요?
한 1년 전 가까이 돼요.
1년 가까이? 네. 모델이 가장 중요한 요건이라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세요?
글쎄요, 자기 연출법이라든가 그만큼 자기가 신경 써가지고 자기 관리를 잘하는 데 있다고 생각해요.
그 워킹도 상당히 열심히 잘해야 된다 그러대요.
네, 네, 개인적으로 연습하고 있어요.
따로 연습하세요? 이렇게 막 이렇게 딱 줄 이렇게 그어놓고 막 걸어 다니는 거. 머리에 책 올려놓고도 막 걸어 다니고요.
네.
하루에 연습 얼마나 하세요?
많으면 한 2시간 정도.
2시간 계속 걸어 다니면 그 무척 피곤하시겠네요.
근데 그만큼 많이 걸어 다녔으니까 이제는 숙달이 됐죠.
아니, 이 무대에 나가면 떨리지 않아요?
아니요.
많은 사람들이 보고는 막 웃기도 하고 막 박수 치고 그럴 텐데.
그냥 가까운 가족, 친지라고 생각하면 되죠.
이런 질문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모델 한번 하고 나면은 개런티 얼마나 받아요?
글쎄요. 그거는 글쎄요.
그건 아무한테도 말씀 안 해주시네. 알겠습니다. 잘하십시오. 지금 얘기를
아니요, 노준 씨하고 같이요. 아직 안 갈아입었어요?
아이고, 다른 운동도 많은데 왜 하필 모델 하셨어요?
좋으니까 했죠.
어떤 점이 그렇게 좋아요?
더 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좋죠. 마음에 들어요.
그 남자분이 모델을 한다는 거, 이게 참 모델 하면이 그 여자분이 한다는 걸로 이렇게 인식이 많이 와닿잖아요. 남자 모델로서 어떤 자부심 같은 거 있습니까?
그럼요. 잡으시면.
저는 항상 먼저 옷을 입어보고 많이 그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자부심 느끼죠.
혹시 결혼하셨습니까?
아직 안 했습니다.
만약에 결혼해서 아들이 생긴다. 모델 시키시겠습니까?
글쎄요. <laughs> 그때 가봐야겠죠.
아들도 키가 크면은 당연히 시키고 싶으시죠?
하겠다라 그러면 뭐.
근데 어떠세요? 이 남자분이면은 무엇보다도 이 참 그 가정을 꾸려나가야 돼. 가장의 책임이 중요한데 이 어떠세요? 그 수입 같은 거 괜찮아요?
예, 괜찮아요.
좋아요?
예, 예.
좋습니다. 아주 남자분이신데 지금 또 나가셔야 되죠?
예, 이제 나가야죠.
보통 이거 패션쇼 하면 몇 번 정도 나가세요?
뭐 많이 나가면 많이 나가고 적게 나가면 적게 나가죠 뭐.
지금 좀 막 부르시네. 빨리 나가세요. 예, 예. 지금 이거 무슨 옷입니까?
이게 못이죠?
무척 시원하겠네요.
네, 이게 여름에는 최고로 시원한 옷이에요.
보통 패션쇼를 하게 되면 몇 벌 정도를 입으세요?
요즘에는요, 한 6벌 정도 입는데 오늘은 굉장히 많이 입죠. 13벌 정도 입으니까.
6벌 정도인데 13벌 정도 입어요? 배 이상 많이 입네요.
글쎄 말이에요.
그럼 개런티도 배 이상 많이 줍니까?
아마 그럴걸요?
<laughs> 그러기를 빌겠습니다. 근데요, 이 저 가서 쭉 걸어 다녀야 되잖아요. 워킹이라 그러는데 그런 거 하려면 예, 나가십시오.
저 해야 돼요.
무척 바쁩니다. 예.
그러면서도 긴장감을 느끼게 해주는 무대실 가구 때문입니다. 의상과 헤어스타일의 어떤 그런 조화라고 할까요?
예, 지금 콘티에 와가지고요. 연출 보고 있습니다.
아, 연출자세요?
예, 예.
아, 이 패션쇼에도 연출이 필요한가 보죠?
예, 아주 중요하죠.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.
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인데요?
예, 그러니까 이제 모델들이 옷을 입고 다음에 놓을 때 지금 모델이 좀 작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컴프레서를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모델이 많으면은 시간적인 이런 게 이제 좀 컴플렉스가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다음. 아, 그러니까 저 뒤에 있는 무전기 들고 있는 여자분하고 지금 교신하고 있는 거예요?
예, 그렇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오늘 전부 몇 분 출연합니까?
오늘 12명입니다.
12분 모두 순서 맞추고 가셔야 되겠네요.
예, 예.
계속 수고 많이 해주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그리고 여기엔 또 웬 할아버지 분이신데요. 안녕하세요.
네, 조명 이거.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네, 조명 보는 입니다. 모델에 나와서 뭐 조명을 봐주고 있습니다. 네.
아, 모델이 따라갈 때마다 조명 이렇게 맞춰주고 계시.
이거 사람이 거기 따라다니고 이리로 따라다니고 그래야 됩니다. 네.
제 할아버지 귀가 많이 어두우셔갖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세요. 하여튼 굉장히 즐거워하는 모습입니다.
자, 65번 권경숙 봐주세요. 85번입니다. 그리고 소명의 진단 이것이 아주 특징적입니다. 그 다음에 70번 김생 봐주세요.
레이스가 아주 참 멋지죠?
아니, 저 이 패션쇼 하면 주로 여자분이 많이 오시는데 남자분이 어떻게 해서 오게 되셨어요?
아, 남자분이요.
네.
아, 이거 뭐 새로운 패션 문화에 어떤 꽃을 피운다 이래가지고 마누라가 오자해서 이리 왔어요.
예. 아, 부인이 오자고 해서 따라오셨어요? 전에도 이런 패션쇼 같이 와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한 번도 안 와봤어요. 오늘 처음 와봤어요.
처음이세요? 네. 처음 와보니까 어떠세요?
처음 와보니까 상당히 그 의상의 그 문화라는 거를 하나의 의상이라고 보기 전에 하나의 예술로 봤어요. 오늘 상당히 우리 마누라도 좀 예쁜 거 좀 사입했으면 하는 그런 감을 느꼈어요.
예, 오시기 전에도 그런 생각 가지셨습니까?
안 가졌어요.
여기 오시고 나선 생각이 바뀌셨군요. 부인께서 무척 좋아하시겠어요?
아이, 뭐 좋아하면 다행이고.
네.
<laughs>
자, 그 바깥어른께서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부인은 어떤지 한번 좀 잠깐 만나보도록 하죠. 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
네.
아니, 여기 저 바깥어른께서 부인이 오자고 해서 같이 왔더니 무척 좋으시더라고, 무척 좋다고 그러셨거든요.
네.
잘하신 것 같죠?
예, 예, 잘했어요.
전에는 그런 생각 안 가지셨대요.
예.
그리고 옷 한 벌 사주시겠다 그러시는데 어떠세요?
네. 좋죠?
옷 한 벌 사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?
예.
분명히 약속하셨어요. 나중에 제일 비싼 거, 제일 좋은 옷 한 벌 딱 골라가지고 찍으세요. 그래서 사달라 그러시면은 옷 한 벌 거저 건지는 겁니다. 아셨죠?
예, 감사합니다.
자, 이 패션쇼 현장 함께 쭉 보셨는데요. 지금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보시는 이 옷들이 이 싼 옷이 아닙니다. 여러분 오늘 아침에 본 옷값만 계산해도 한 몇백만 원어치는 되는데 많이 건졌다고 생각하시면 좀 마음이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이렇게 모델들로 출연하는 분들이나 준비하시는 분들 참 겉으로만 화려해 보이지만은 많은 분들 보이지 않는 노력 같은 게 많이 필요합니다. 막 먹지 못하고 막 살 빼려고 그런 고통도 감수해야 되고 말이죠. 자, 뭐 쉬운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패션쇼 현장 오늘 아침에 쭉 함께 보셨는데요. 저도 저 보니까 모델 한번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 모델 한번 돼보도록 하고요. 다음 현장을 찾아서 한번 뛰어가 보겠습니다.
허리선을.